저는 팀 오 이 사 씨에서 재구매 유도 및 횟수 증대를 위한 인사이트 도출과 실행 전략 제안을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된 변덕진이라고 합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를 말씀드리면 최근 이커머스 시장에서 고객 확보 비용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기존 고객을 유지하고 재구매로 전환시키는 전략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 번만 구매하고 재방문 없이 이탈하는 고객이 많아지는 상황은 장기적인 매출 성장에 큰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고객 생애가치, 즉 엘티브이를 높이기 위한 핵심 전략으로 재구매율 향상에 초점을 맞춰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을 바탕으로 실제 마케팅 활용 가능한 전략까지 제안하는 것을 목표로 프로젝트를 수행했습니다. 프로젝트 수행 절차 및 방법은 사전기획, 데이터 탐색, 문제 정의, 세부 분석 진행, 솔루션 선정 및 정리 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 협업, 협업 방식 및 분석 도구는 잽과 슬랙을 통해 협업했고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와 알디에스 기반에서 분석 환경에서 구축을 해서 원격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에스큐엘, 파이썬, 주피터, 태블로 등으로 활용해서 데이터 추출, 분석, 시각화를 수행했습니다. 다음 재구매 유도 및 횟수 증대를 위한 공-, 인사이트 도출인데요. 그 다음 데이터 설명이자면 저희가 사용한 데이터는 구글 빅쿼리의 공개 데이터 센터 락 이커머스입니다. 총 일곱 개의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고 고객 정보로부터 상품, 주문, 이벤트 로그까지 다양한 고객 활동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어서 분석 기반 마케팅 설계에 적합한 패션 의류 중심 이커머스 dataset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이알디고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데이터 전처리 단계입니다. 날짜를 column으로 시계열 분석을 가능하도록 타임스탬프 형식으로 변환하고 테이블별 아이디는 user 아이디, order 아이디처럼 명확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결측치 문자열 처리는 널을 공백 또는 마이너스 일로 처리해서 분석이 방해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 문제 정의를 보시면 월별 신규 유입 안정적인 반면에 고객의 칠십 퍼센트 단 한 번의 구매 후 재방문 없이 이탈하고 있어 엘티브이 손실이 컸습니다. 대부분의 상품은 재구매율이 낮았고 N일 단위 분석에서는 구매 후 칠 일, 이십 일, 사십 일쯤에 전환율이 높아지는 구간이 포착돼서 리마인드 메시지 타이밍 설정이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인사이트는 세그먼트 분류 에이비 테스트 설계 기반으로 되었고 다음은 가설 검증입니다. 이디에이 기반으로 다양한 가설을 설정하고 검증을 진행했는데요. 이 중 대표적인 두 가지 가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특정 브랜드에만 집중된 고객은 재구매 횟수가 낮을 것이다 라는 가설입니다.
실제 분석 결과 하나의 브랜드만 집중한 고객보다 여러 브랜드를 탐색한 고객의 재구매율이 확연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단일 브랜드 고객에게는 상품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타 브랜드 추천이나 번들 제안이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는 첫 구매, 첫 구매 후 이벤트 활동이 적은 고객은 재구매 확률이 낮을 것이다 라는 가설입니다. 확인 결과 구매 이후에도 조회나 장바구니 담기 등 활동이 활발한 고객일수록 재구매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따라서 구매 이후 이벤트가 적은 고객에게는 쿠폰 알림, 맞춤 추천 같은 자극 요소 제공이 필요하며 조기 모니터링을 통해 이탈 징후 사전에 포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은 이제 세그먼트 분류 화면인데요. 이제 이러한 가설과 전에 분석한 이디에이를 기반으로 재구매 유의미한 관계를 갖는 is repurchase, event 씨엔티, revisited interval 이렇게 세 가지 변수들을 추출하였고, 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어, 여- 여기서 네 가지 세그먼트로 분류했는데요. 충성 고객, 이탈 위험 고객, 재구매 위험 기회 존재 고객, 브랜드 이전 고객 이렇게 네 가지 세그먼트 분류를 나눴습니다. 네, 바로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어, 충성 고객군에 대한 설명인데요. 충성 고객군은 재구매 경험이 있으며 사이트 탐색 활동이 활발하고 재방문 주기가 짧은 고객입니다. 이들은 긍정적인 구매 경험을 바탕으로 브랜드 충성도와 확장 가능성을 가- 모두 갖춘 핵심 고객군이기 때문에 재구매를 늘리기 위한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 앞으로도 재구매를 할 수 있도록 관련 마케팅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탈 위험 고객에 대한 설명인데요. 재구매 경험이 없고 사이트 이용 빈도나 재방문 간격이 낮은 고객입니다. 전체 고객 중 가장 큰 비중이 차지하며 이탈 가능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들을 대상으로 한 재구매 유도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재구매 기회 고객군의 설명인데요. 첫 구매 이후 재구매는 없지만 탐색 활동이 활발한 고객입니다. 이들은 구매 의사는 있지만 전환되지 못한 고객층으로 적절한 리마인드 메시지나 맞춤형 추천이 효과적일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브랜드 의존 고객입니다. 브랜드 의존 고객은 하나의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 높지만 비정기적인 구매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이들은 구매 주기 기반의 타이밍 맞춤 메시지와 꾸준한 관계 유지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제 세그먼트별 이제 어떤 액션 아이템을 도출할까 해서 생각한 게 이제 첫 번째로 개인화된 푸시 메시지 전략입니다. 어, 고객 예상 구매 주기와 탐색 행동 기반으로 구매 타이밍을 맞춰 알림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장바구니 일정 시간이 담긴 상품이 있는 경우 재입고나 할인 정보를 제공하여 구매를 유도합니다. 두 번째는 어, 추천 및 retargeting 강화 전략입니다. 탐색 데이터를 바탕으로 유사 상품이나 인기 브랜드를 개인화 추천하여 이탈한 고객에게는 에스엔에스 및 푸시 광고로 다시 유입을 유도합니다. 단 쿠폰 제공 등 과도한 노출을 방지하기 위해 빈도 제한 및 사용자 반응 기반으로 조절합니다. 세 번째는 고객 등급 기반 리워드 전략입니다. 누적 구매 금액 또는 구매 횟수 기준으로 브이아이피, 골드, 실버 등으로 등급을 나누어서 등급별 차등 쿠폰을 제공하는 액션 아이템을 도출했습니다. 구매 주기 도달 시점에서 맞춰서 리마인드 메시지를 함께 발송하여 이탈을 방지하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이제 리마인드 메시지 주요 전략으로 삼은 이유는 고객의 탐색은 있지만 구매로 전환되지 못한 경우 단순한 할인보다 맞춤형 타이밍이 전환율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리마인드 메시지 전략을 중점으로 해서 에이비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리마인드 메시지 전략의 실질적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에이비 테스트 시뮬레이션을 설계했습니다. 씨알엠 마케팅의 일반적인 기준에 따르면 리마인드 메시지는 고객의 구매 주기의 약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 시점에 발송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사용자별 과거 구매 주기를 기준으로 적절한 시점, 즉 약 칠십 퍼센트 시점에 메시지를 보냈을 때 실제로 구매가 증가하는지를 검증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실험 설계 화면인데요. 실험군은 개인 구매 주기의 칠십 퍼센트 지점에 리마인드 메시지를 받는 사용자, 대조군은 메시지를 받지 않은 사용자로 구성해 랜덤 샘플링으로 진행하였고, 실험군, 대조군 모두 동일하게 균일하게 맞춰서 샘플링했습니다. 검정 지표는 구매 횟수이고, 두 집단 간의 구매 여부가 유의미하게 차이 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했습니다. 저희가 카이제곱 검정을 사용한 이유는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이상형 범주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각 집단 간의 독립성을 판단하는 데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검정 결과 화면입니다. 어, p-value를 봤을 때 유의 수준 영 점 영오보다 매우 작아서 저희가 처음에 귀무가설 세웠던 메시지 발송 시점은 구매 횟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마케팅 성과를 수치적으로 해석하기 위해 relative lift를 계산했는데요. 실험군의 구매 횟수를 대조군 대비 약 십오 퍼센트 높게 나타났으며, 이는 우리가 사전에 정의한 성공 기준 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성공을 만족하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구매 주기의 약 칠십 퍼센트 시점에 개인화된 메시지를 보내는 전략이 구매 유도에 효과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앞서 정의한 각 세그먼트에 따라 액션 아이템과 이제 합쳐서 결론을 낸 화면인데요. 충성 고객을 보면은 등급별 리워드를 제공하고 구매 주기에 맞춘 쿠폰 발송을 관계를 유지하는 강화, 이탈 위험 고객은 활동 패턴이 적기 때문에 반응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탈 타이밍을 조기에 탐지하고 복귀 유도 메시지 제공, 재구매 기회 고객은 탐색은 활발하나 구매로 이어지지 않기에 관심 제품 기반 retargeting 메시지 전환 유도, 브랜드 의존 고객은 특정 브랜드에 집중되어 있으므로 타 브랜드를 추천해 브랜드 다양성을 경험 유도하고 유입 주기를 줄이도록 설계했습니다. 이처럼 고객 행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세분화하고 각 그룹에 적합한 액션을 설계함으로써 단발성 구매에서 반복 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실질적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앞으로 해야 될 과제인데요. 성과 모니터링 체계와 곧 개인화 추천 시스템 고도화, 마케팅 자동화 인프라 확보, 그리고 실제 운영 반영 가능한 에이비 테스트 환경 구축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한계점인데요. 저희 이제 실제 사용자가 아닌 가공된 공개 dataset을 사용하면서 현실적인 사용자 행동을 완벽히 분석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조금 아쉬웠고요. dataset에 대한 설명도 또 부족해서 테이블 간의 관계 파악이나 분석 목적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연결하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 시간에 조금 많이, 많은 시간을 소비했고요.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저희가 세그먼트별로 에이비 테스트를 실행하고 싶었는데 시간상 좀 부족해서 못했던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